그러니까 뭐 돈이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 선택지가 없겠죠.
네.
근데 돈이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살만한 동네, 내가 애를 낳고 애를 키울 만한 동네라고 판단하는 애들이 손에 꼽을 거예요.
그럼요.
그러면 그런 데로 다 자금이 쏠릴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지방 무너지고 서울이 올라오고 서울에서도 비아파트와 아파트 격차 벌어지고 똑같은 아파트인데 구축이랑 신축 가격 격차 벌어지고 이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괜히 반포에서 60억 돌파, 70억 돌파 이런 얘기 나오는 게 그러니까 그만한 상품성을 갖춘 물건이 몇 개 없어서예요. 정답은 자산이 한쪽으로만 막 쏠리는 게 아니라 이게 퍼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성동구가 예전에는 진짜 사람 사는 동네가 아니었습니다.
그쵸. 언덕 위에 달동네 이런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아유, 그렇죠. 그리고 광진구보다도 성동구가 쌌어요.
아, 맞아요.
그랬는데 지금은 마용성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성동구에 재개발 재건축하면서 신축들이 공급되니까 물론 강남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한강변이고 한강을 또 남향으로 보고 그리고 성수동 같은 데는 강남 뺨 때릴 정도로 비싸거든요.
그쵸. 지금 뭐 연무장길은 평당 2억에도 못 사는데 정말 강남 이상이죠.
뭐 아파트로 따지게 되면 이제 트리마제 같은 경우는 84 타입이 55억 거래를 찍었고요. 사람들이 살고 싶은 집들을 늘려줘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해버리면 그냥 양극화밖에 안 됩니다.
네.